주요 뉴스입니다. 제백이십팔 회 안성시의회 임시회가 개회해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및 현안 사항 보고와 조례안 등의 기타 안건을 심사 의결했습니다. 안성시는 고병원성 조류독감 발생 가능성이 높은 요즘 특별 방역기간을 두고 비상체제 유지 및 위험성이 높은 고병원성 조류독감의 집중 방역을 실시합니다. 나눔과 소통으로 지역사회와 소통하고 있는 안성 칠장사에서 중창조인 혜소국사 추모 다례제를 지냈습니다. 혜소국사 추모 다례제는 혜소국사의 청빈한 삶의 실천과 나누며 사는 삶을 돌아보기 위해 마련된 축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성뉴스 김민영입니다. 최근 한 조사에 따르면 직장인들이 한 달 평균 읽는 책의 양은 일 점 팔 권으로 두 권이 채 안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요즘 마음의 양식을 쌓고 자신을 위한 책 한 권 읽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제백이십팔 회 안성시의회 임시회가 개회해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및 현황 사항 보고와 조례안 등의 기타 안건을 심사 의결했습니다. 안성시의회는 시월 이십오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팔 일간의 일정으로 임시 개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 주요 안건으로는 안성시 화장 장려금 지원에 관한 조례안과 안성시 농업인 대상 조례안 등이 의원 발의됐습니다.
충분한 사전 검토를 통하여 실질적인 지난 십구 대 그 국회의원
또한 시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각 상임위원회별로 소관 부서에 관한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및 현황 사항 보고도 이루어졌습니다.
방문 대화
그 좋은 점, 나쁜 점을 비교 검토해서 그, 그 결과 보고서가 나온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그 공무원들만 이거를 공유할 게 아니라 시민들도 공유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매결연 도시를 선정할 때 그 안성시의 경제적인 도움을 되는 도시를 좀 선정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일반인들한테 교육이 더 필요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다이옥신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의 그 심각성을 더욱더 좀 시민들한테 그 고취를 시킬 필요성이 있지 않는가 해서.
시월 삼십일일에는 주요 사업장 현장 확인도 실시합니다.
저희는
안성시는 십일월 일일 오전 열한 시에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해 각 상임위원회에서 심사 보고된 조례안 등 기타 안건을 최종 의결함으로써 제백이십팔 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의사일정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점검을 해놓은.
안성시는 구제역 및 조류독감 특별 방역으로 청정화 추진을 시작합니다. 발생 가능성이 높은 요즘 특별 방역 기간을 두고 비상체제 유지 및 위험성이 높은 고병원성 조류독감의 집중 방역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안성시가 올 겨울철과 내년 봄을 구제역 청정화 회복 및 조류독감 청정화 유지의 중요한 시기라고 판단하고 방역 활동을 전개합니다. 과거 발생 시기와 조류독감 유입 원인인 철새 도래 시기 등을 고려해 이달부터 내년 오월까지 특별 방역 기간으로 정하고 구제역 조류독감 방역대책 상황실을 가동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에는 구제역 에이아이 발생 가능성이 높은 시월부터 내년도 오월까지를 특별 방역 대책 기간으로 설정해 방역 대책을 추진하고 있으며, 특히 철새 도래지인 청미천변 및 가금류 사육 농가 등을 중점적으로 상시 소독 실시하고 있습니다.
구제역은 백신 정책 전환으로 당분간 대규모 발생이 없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예방접종을 소홀히 할 경우 인근 아시아 국가인 대만의 사례처럼 지속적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있어 예방이 꼭 필요합니다. 따라서 시는 소와 돼지 등 가축 농가에 대해 예방접종을 철저히 하도록 백신 공급과 소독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발생되면은 우리 농가뿐만 아니라 주변 그 주민들한테도 많은 피해가 발생되기 때문에 우리 농가 스스로 많은 예찰하고 또한 이제 이 수, 수시로 이렇게 방역 활동을 하면서 그 주변 사람들이나 모든 농가들한테 피해가 가지 않게끔 스스로 이렇게 방역에 많은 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발생 가능성이 높은 고병원성 조류독감에 대해서는 집중 방역을 추진함에 따라 시와 축협은 방역 차량을 이용해 닭과 오리 사육 농가 및 철새 도래지에 대해 상시 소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 조류독감 농가 실명제 추진에 따라 담당 공무원이 직접 가금류 사용 농가에 대해 책임을 지고 소독 점검과 방역 상황을 철저히 관리하게 됩니다. 나눔과 소통으로 지역사회와 소통하고 있는 안성 칠장사가 중창조인 혜소국사 추모 다례제를 거행하며 나눔의 쌀과 지역사회의 성금을 전달해 훈훈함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칠장사가 주최, 경기도 안성시가 후원한 혜소국사 구백사십팔 주기 혜소국사 추모 다례제 및 희망나눔 음악회가 개최됐습니다. 추모 다례제는 칠장사를 크게 중창했을 뿐만 아니라 안성에서 태어나고 출가하여 열반에 든 혜소국사의 청빈한 삶의 실천과 나누며 사는 삶을 돌아보기 위해 마련된 축제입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우리 혜소국사님의 에, 뜻을 드리고 나누고 소통하는 그러한 삶을 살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일부 행사에서는 심귀의례, 반야심경, 육법공양, 나눔 장학금 전달 등 추모 다례제가 진행됐고, 이 부 행사에서는 김음영 음악감독의 지휘에 따라 니르바나 챔버 오케스트라가 협연하는 희망나눔 음악회로 진행됐습니다.
그 외에도 저희 그 종사 그 선덕 스님들께서 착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탐진치 삼독에 빠져 해탈에 목말라 할 때 부처님의 말씀은 한 잔의.
혜소국사의 청빈한 삶의 실천과 나눔의 소통으로 뜻깊은 자리에 오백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칠장사는 육백사십팔 년 자장율사에 의해 창건됐으며 천십사 년에 혜소국사에 의해 중수된 천년 고찰로 국보 한 점과 보물 네 점 외에도 많은 문화재를 보유하고 있으며 안성시는 물론 경기도의 대표적인 사찰입니다. 다음은 주간 간추린 소식입니다.
지역에서 만들어지도록 최선을 다해서.
안성시는 안성시 노사민정협의회 일자리 창출 공동선언과 업무협약을 진행했습니다.
시와 평택지청에서는 업무협약 실천에
노사민정협의회 업무협약은 상공회의소와 산업단지 관리공단이 기업체와 연계해 재학생과 졸업생에게 취업 기회를 제공하고자 추진됐습니다.
상공회의소와 노동조합, 정부 및 비정부 기구의 일자리 창출과 사회 자발적 일자리 창출과 사회적 책임 실천 노력에 대한 행정
일자리 창출 공동선언에는 한국노총 안성지역지부, 상공회의소, 한경대학교, 안성시, 고용노동부 평택지청의 노사민정 대표 다섯 개 기관이 참여했으며 기업과 노동조합, 정부와 비정부기구의 일자리 창출과 사회적 책임 실천을 확산시키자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협력과 약자를 창출을 위해서 노사민정이 뜻을 함께 하고자 지역의 민생 축제에 이렇게 얼마나 중요한 것은 우리 축제를 위한 시민들의 화합하고 단합할 수 있는.
노사민정협의회 위원장은 일자리 창출 공동선언과 업무협약이 일회성 행사를 넘어 지속적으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사후관리를 철저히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소상공인진흥원 안성 평택센터 주관으로 소상공인 자녀돕기 희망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소상공인 희망 콘서트는 경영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내 소상공인 자녀의 장학금 마련을 위해 만든 행사로 소상공인 및 자녀들에게 꿈과 빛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콘서트에는 포크 가수 김은영을 비롯해 가야금 병창그룹 류와 현음, 그 밖에 직장인 밴드 및 비보이 공연 등이 펼쳐져 사업에 바쁜 소상공인들에게 공연 관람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감성 마케팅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금광면 석하리 흰돌리 마을과 죽산면 두메마을이 안성소방서에서 주관하는 화재 없는 행복한 마을로 선정됐습니다. 두메마을과 흰돌리 마을은 소방서에서 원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유사시 소방서비스가 상대적으로 취약한 지역이지만 마을 주민들의 화재 예방에 대한 자발적인 참여와 관심으로 최근 이 년간 단 한 건의 화재도 발생하지 않은 지역입니다. 안성소방서 관계자와 마을 주민들이 모인 가운데 화재 없는 행복한 마을 현판식을 가졌으며 모든 가구에 화재 조기 경보 시스템을 장착하고 소화기를 비치하는 등 화재에 조기 대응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했습니다.
커피를 매일 하루에 한 잔 마시면 피로 회복은 물론 근육의 피로를 풀어줘 활동량을 늘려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량으로 섭취할 경우에는 건강에 적신호가 커진다고 하니까요. 매일 커피 한 잔으로 건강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